신혜식 대표의 신의 한수 이 채널을 꼭 보십시오. 그러니까 솔직히 난 지금 단계에서는요, 범민주당 채널은 보면 안 돼요. 어, 여러분들 다 속습니다. 그거는. 그건 거짓말밖에 안 써. 솔직히 지금 매불쇼도 보면 안 될 것 같아. 어, 유시민 나와 설치는 거 보니까 매불쇼까지도 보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건 다 거짓말입니다. 신혜식 대표의 채널을 보면은 신혜식 대표가 한동훈이를 얼마나 증오하는지가 다 나와요. 그건 신혜식 한 명이 아니라 전광훈부터 이봉규 등등 뭐 이쪽 사람들 지금 뭐 시-, 이 한동훈 죽인다고 지금 거의 난리인데 그, 그 근저가 뭐냐 이거야. 그럼 그 신혜식 대표가 한동훈, 한동훈을 죽인다고 그렇게 난리치는데 그 증오의 근원은 뭐냐면 역시 이건 보수의 뿌리와 족보 문제입니다. 어? 신혜식 대표 이십오 년 동안 보수에 헌신한 사람이에요. 거의 집 한 두 채 값 돈, 보수에 돈 낸 사람입니다. 음. 그 한동훈은 뭐냐 이거야. 한동훈은 문재인한테 빌붙었던 놈이야. 한동훈, 한동훈 가족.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한동훈 저 부인 지금 다, 다 튀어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한마디로 친문좌익이야, 친문좌익. 그러니까 한동훈이 박근혜를 그렇게 죽이는 수사를 한 거고, 결국 어나 신혜식이나 최대집이나 우리가 한겨울에 박근혜 이 조작 날조하는 특검 처부수자 그 위축 있을 때 한동훈은 그 특검 안에서 온갖 조작 수사에서 박근혜를 죽이고 문재인으로부터 전리품 받아먹고 나중에 뭐 잠시 뭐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지금 여당 대표까지 하고 그랬는데, 아니 그러면은 보수에서 계속해서 신혜식처럼 열심히 활동한 사람은 당대표 이 최고위원 선거 나갈 때 아예 서류에서 아웃되고, 어? 한동훈 같이 문재인에 부역해가지고 보수를 죽인 놈은 당대표 대통령 되고, 이게, 이게 말이 되는 거냐. 이거는 어찌 보면 윤석열과 홍준표가 붙었을 때도 똑같은 문제였는데 홍준표라는 그, 그 쫄보가 제대로 얘기를 못한 거죠. 그리고 현재는 어쨌든 윤석열이 대통령이니까 에라 모르겠다 넘어가. 그 대신에 이 윤석열 밑에 놈들, 윤석열 밑에서 보수를 죽인 놈들한테는 보수의 이 주도권을 줄 수 없다. 이게 지금 신혜식과 한동훈과의 전쟁이고, 한동훈은 이걸 알아. 자기를 죽이려는 자들이 단순히 윤석열 빠가 아니라 자기의 조작 범죄를 터뜨릴 수 있는 놈이라는 걸 알아. 어. 왜 수많은 보수 매체 중에서, 지금 보수 매체 중에서 태블릿 다루는데 아무도 없죠? 유독 신의 한수 라인들만 태블릿을 거-, 거론하고 있냐.
한동훈을 칠 때 언제든지 그걸 꺼내겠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게시판 댓글로 싸우지만은 한동훈이 선제 공격을 했잖아, 신혜식한테. 신혜식 쪽에 있는 이병준 기자한테 고소 들어간다 그러고 검찰로 끌고 와서 이제 거의 신혜식 쪽을 검찰 수사로 끝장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검찰에서 붙으면은 신혜식 쪽이 불리해요. 지금 오늘 이봉규 씨 보니까 무조건 자기들 이긴다 그러는데 아는 검사와 전화통화를 할 수 있습니까? 어? 아, 이봉규 선배나 뭐 신혜식 대표나 아는 검사한테 그 한동훈 죽이자고 상의할 수 있냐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오늘 제목이죠. 제가 이건 수도 없이 얘기를 하는데 윤석열은 이미 한동훈을 지키기 위해서 그쪽으로 돌아서 있어요. 윤석열이 한동훈 죽이려고 마음먹잖아요. 그냥 대통령실에서 그 정무수석 하나가 <clears throat> 한동훈에게 실망했다. 어? 한동훈 가족들 이실직고해라. 요 한마디 하면 한동훈 지금 죽어요. 지금 한동훈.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대통령실에서. 그리고 한동훈이가 한 이 주 동안 숨어 있다가 왜 갑자기 검찰 고소 들어가겠습니까? 어. 그리고 어쨌든 검찰은 윤석열이 장악하고 있는데 윤석열하고 얘기된 거야. 검찰로 가져가면은 너한테 유리하게 해줄게. 한동훈은 이걸 검찰로 가져갈 수밖에 없어. 아, 이거 안 가져가면은 설명이 안 되는데, 그럼 검찰로 넘겨버리면요. 넘긴 다음부터는 한동훈은 얘기 안 하면 돼요. 검찰이 알아서 수사할 거다. 그 다음에 검찰이 한동훈에게 유리하게 해주면 끝나는 거죠. 이걸로 싸우면 안 되는 겁니다. 이 게시판 가지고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검찰로 갔을 때는. <clears throat> 그럼 윤석열이는 왜 한동훈을 챙기냐. 아니, 신혜표 계속 태블릿 들잖아. 지금도 방송할 때 보면은 한동훈 태블릿 조작 다 까고 있어요, 지금. 그럼 윤석열이가 그거를 봤을 때, 야, 전광훈이 신혜식 마치 윤석열 자기를 지키는 것처럼 한동훈을 치는데, 이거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이거 자기가 했던 짓을, 어? 윤석열 지가 했던 짓을 한동훈이 했다 그러면서 막 쳐. 그럼 나중에 한동훈이가 내가 한 거 아니다, 이거 윤석열이 했다. 지금까지도 한동훈이는요, 박근혜 관련 조작 얘기만 나왔다 하면은 무조건 윤석열이에요. 걔는 지금 답변할 때마다 윤석열이가 한 거다. 이러면은 윤석열 입장에서는 신혜식 세력이 한동훈을 죽였을 때 자기 방어막이 사라지는 겁니다. 언제 어떻게 지금 신의 한수에서 태블릿 조작 터질지 모르는 상태고, 저는 이제 이미 신혜식 대표는 외적으로는 윤석열 지킨다 그러는데 한동훈과의 싸움이 자기 정치 생명이 걸려버렸기 때문에 한동훈을 죽이기 위해서라면 지금 뭐든지 다 꺼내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할 자세가 돼 있어 이미 지금 자체가. 저는 아마 한 달, 한 달 안에 저 신의 한수 라인들이 태블릿 다 깔 거라고 보는데 이미, 이미 그 사람들은 공부가 다 돼 있고 신의 한수의 우동균 검색해보세요. 우동균 기자가 태블릿 조작 그 연속 방송 세 번 한 게 있는데 거기서 이미 이 사람들 다 알고 있어요. 조작의 이 핵심들은. 그러면 히든민호님, 정우성이나 결혼, 연애 이런 문제들이 젊은 세대들이 남녀 갈등에서 왔다고 보는데 저번에 말씀 남녀 모두 징병하는 방식이나 여성 기아 대체 복무 뭐 그래서 나는 정우성 사건이 그 남녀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정우성이가 힘없고 약한 여자들 그냥 성적 노리개로 데리고 놀다가 그냥 벌어진 사건 아니겠어요 이거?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무슨 뭐 사랑 없는 결혼은 못하겠다. 그, 그 말을 하기 전에 사랑 없는 성관계 안 하겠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그 정우성 좀 나이가 되면은. 더군다나 만약에 하고 싶었으면은 지 또래, 지 또래 돌싱들하고 하던지 좀 여러 가지 사회적 권-, 권력 갖춘 사람들하고. 아, 그 문갑이게 아무 약자잖아요, 약자. 어? 사회적 약자 애들 데리고 놀다가 버렸다는 그가, 그게 문제 아니냐는 거. 그거. 그거를 가지고 박수치고 정우성 멋있다? 때려 죽여야 될 놈들이죠. 어, 난 그 문제고요. 어, 저는 여전히 저는 여성, 남녀 모두 군입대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거 제가 통계낸 게 있는데 여성이 같이 군입대 해주면요, 이 일병까지 일 년, 다들 일 년씩만 복무하면 돼요. 그러면 거기서 상병 병장 더 복무하는 사람들은 윤석열이 말하는 대로 이백만 원씩 올려주면 되는 거죠. 일병, 이병까지는 한 십만 원씩 줘. 의무니까. 그리고 제대해서 끝내라 그래, 일 년에. 근데 일 년 더 하겠다, 상병 병장. 이거는 고급 인력이니까 백만 원, 이백만 원 더 주면 되거든요. 이러면 거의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여자가 생각보다 군대 안 갔다 와서 받는 차별도 허다한데 그것도 다 해결하고 있고요. 제가 이건 뭐 나중에 따로 하는 거고. 그럼 어차피 이제 일월 달에 신혜식 대표가 어 거의 목숨을 걸고 한동훈과 싸울 때 이때 이제 송영길 대표까지 합쳐가지고 똘똘 뭉쳐가지고 한동훈을 죽여줘야 되는 거죠. 어. 저 그러면 자연스럽게 태블릿 터지면서 윤석열 방어막이 무너지면서 끝나는 겁니다. 근데 난 이 민주당의 이 어용농객들, 내가 어용이라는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사고하는 게 아니라 뭔가 아주 나쁜 의도로, 나쁜 의도로 윤석열을 어떻게 해서라도 지켜내서 내각제로 해먹겠다는 이런 놈들을 내가 얘기하는 어, 어용농객은 진실을 얘기 안 해. 민주당 농객들은. 어떻게 한동훈이가 윤석열을 칠 거라고 계속 사기칩니까? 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도저히 안 되는 걸 갖고 안 되는 거, 차라리 채상병이나 김건희 이런 거는 나쁜 짓 했으니까 심판할 수 있는 거죠. 이건 얘기가 되는데 <clears throat> 모든 나 내가 알고 있는 거의 민주당이 어용농객들은 한동훈이 윤석열을 칠 거라 그래. 안 되는 걸 갖고 안 되는 걸 갖고 이게 정말 나는 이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냐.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모를 수가 없어요. 두 놈이 범죄 공동체인데 어떻게 칩니까? 두 놈이 범죄 공동체인데. 이것도 여러분들을 속여가지고 윤석열을 끌어내지 못하게 방해하는 공작 같다니까. 내가 볼 때는 이거 이것도. 지금 윤석열을 끌어내리면 내 말대로 범보수 신혜식이 한동훈을 죽이도록 모두가 똘똘 뭉쳐가지고 붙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요. 지금 민주당이 뭐 해야 되냐면요. 한동훈 게시판 공작 특검을 올려야 돼요. 지금. 오죽하면 이병준 기자가 매불쇼 나가겠습니까? 오죽하면은. 이거만큼은 자기들은 진보 보수 가두리 부시고 한동훈의 범죄를 잡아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민주당이. 한동훈 게시판 조작 사건을 가지고 특검으로 밀어붙여버리면요. 윤석열이가 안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보수하고 윤석열하고 갈라지는 거야. 어, 윤석열 이놈이 한동훈 뒤에 빼기네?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한동훈 편을 들고 있잖아. 한동훈 편을. 왜? 그 사기꾼들 때문에. 한동훈이 윤석열을 죽일 거라는 사기꾼들 때문에 한동훈을 공격을 안 하잖아요. 민주당에서 지금. 그러면 지금 보세요. 이게 태블릿부터 등등등등등 쭉 내가 여러 가지 얘기했죠. 민주당이 지금 하고 다니는 짓은 건 by 건마다 윤석열을 살리는 짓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뭘 윤석열 언제 끝난다고 얘기하냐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